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이렇게 영상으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오늘 낮에 참 더웠는데 저녁에 이렇게 비가 내려서 지금은 참 선선하고 참 좋습니다. 오늘도 제가 팝송 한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요. 오늘은 머라이어 캐리의 곡을 한 곡 들려드릴까요? I Still Believe이라는 곡인데요. 머라이어 캐리의 수많은 노래 중에서 제가 이 곡을 정말 많이 사랑하는 곡입니다. 가사가 정말 좋은데요. 연인들의 이런 애틋한 마음을 잘 표현한 곡입니다. 그럼 저는 이 곡 들려드리고요. 머라이어 캐리의 또 다른 곡들, Vision of Love, Love Takes Time, Emotion, I'll Be There, Hero, 많은 곡들이 있죠. My All, Without You, Open Arms 이런 곡들을 또 커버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요. 네, 제가 정말 사랑하는 그런 곡들이거든요. 처음 노래를 이렇게 어렸을 때 꿈을 갖고 연습을 머라이어 캐리 노래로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. 오늘 이렇게 I Still Believe 커버하게 돼서 너무나 좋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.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